전쟁을 어떻게 끝내야 할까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지시면 평소에 생각을 했으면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것 같은데
맞아요.
잘 잊고 사는 것 같아요.
예, 잊고 사는 것 같죠.
네. 미국에서 돌아오지 않은 그 권리라고 해야 될까? 그게 뭐죠? 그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쟁을 지휘할 수 있는 그것이 미국에 있다고 아직 들었는데.
전시작전권.
네네네네. 그것 물론 전쟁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그것이 돌아오는 것과 또 18년도에 참 행복했는데 말이죠. 18년도에 뭔가 회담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제 평화가 곧 오겠구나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는데 더 어렵네요. 뭔가 약자의 편에 서서 자신도 언제나 그 약자처럼 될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으면 뭔가 모두가 평화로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